유엘장.
Pump it, pump it, pump it up. Spice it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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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 up. Burn it up, sing my down controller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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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ll up. 내게 좀 더 가까이. 잠시 슬슬 가만히 아래로
와, 잘했어. 리리켓 예원. 와, 와, 예원아 너무 예쁘다. 예원이도 십사 년생이에요.
널 부정할 수 없게.
가자. 예원장. 와, 리리켓 라엘이 갈게요. 라엘장. 아, 귀여워, 라엘아.
끝까지 너를 택할게. 하나로 이어졌던, 하나로 새겨졌던 우리의 마지막 그 계절 속에 영원히 함께할 거야.
예담이가 엔딩 한번 할게요. 마무리 한번 갑시다. 강예담, 강예담, 허허.
Twerking, twerking when I buy the things I like. Dollar, dollars dropping on my ass tonight. Everyone silent. Listen to my money talk.
와우. 우리 한 번 더 서볼게요. 아니, 저희 지금 거의 한 공연을 거의 끝나가거든요? 근데 지금 사람이 제일 많아요. 어떡하죠, 이거? 이따 엔딩, 앵콜 한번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앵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어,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. 출연하시, 잠깐 하실래요? 아니에요? 아, 이렇게 춤을 다 따라 추시길래. 세 시, 세 시 맞죠? 세 시? 세 시에 공연 또 있어서 그때도 관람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걸그룹 춤을 모르는 게 없으시더라고요. 자, 우리 리리켓 친구들 사진 한번 이렇게 예쁘게 찍게 서 있을게요. 포즈 다섯 번 한번 가볼게요.